장미단 분들도 어릴 때 살던 동네에 여행을 한번 가보는 거 어떠세요? 하셨네요. 어, 이 말 하니까 나 한번 가봐야겠다. 그 어릴 적 살던 동네는 아니고 작은 아빠가 살던 동네가 거의 근처에 있었는데 약간 시골이었거든요. 거기 한번 가보고 싶다. 예전에 신혼집 때부터 살았던 원룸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가 그때 말로는 이제 단칸방 주택인데 어, 따로 옆에 단칸방이 지어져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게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 집이 있는데 할머니 할아버지 살던 이렇게 집에 대문이 있고요. 이쪽으로 가서 여기 이렇게 문을 열면은 삼촌네 단칸방이 있는 거죠. 이렇게 이게 문이라고 치고, 그때 옛날에는 이렇게 신발 놓을 수 있는 <laughs> 이 돌 같은 게 따로 있었어. 그러고 이제 이렇게 있고, 그럼 여기 이렇게 알죠? 빨래물 나가라고 물개 같은 거 이런 게 있어요. 이제 이거를 폴짝 넘어가지고 이렇게 있는 데를 넘어서 앞에를 보면은 여기는 다 풀이에요. 이렇게 흙이고 풀이야. 이 뒤쪽까지 이렇게 풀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위에는 천막으로 이렇게 그늘져 있지. 여기 앉아 있으면은 또 시원하지. 아래 살짝 이렇게 보면은 또 동네 보이지. 근데 여기 약간 나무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많이 보이진 않았지만 좀 그렇게 있었고, 이제 가끔 막 놀러 갔었었어요. 근데 말했듯이 단칸방이다 보니까 주방만 있고 주방 겸 빨래하는 곳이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그 옛날에는 예를 들어 주방이 이렇게 있다 치자. 이렇게 대충 이렇게 있다 쳐요. 그러면 그 옛날에 우리 할머니들 신는 보라 색깔 고무 슬리퍼 알아요? 뭔지 아시나? 근데 여기는 그 외에 아 뭐라고 해야 되지? 갈색깔 시멘트야. 시멘트라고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돼? 콘크리트인가? 그리고 이게 굴곡이 약간 져 있다? 여기가 여기 물 빠져나가라고 약간 약간 여기가 이렇게 굴곡이 져 있어. 이렇게 돼 있다고 해야 되나? <laughs> 어쨌든 그렇게 있었거든요. 진짜 완전 시골 느낌이었었어요. 근데 난 어렸을 때 가끔 그 집에 놀러 가는 게 정말 좋았었어요. 막 신기한 벌레들도 많고, 그리고 그 뭐야 집 뒤에 보면 할머니가 가꾸시는 작은 밭이 있었어요. 이제 거기 가서 뭐 심었는지도 좀 보고, 내 텃밭. 마당은 다 공구리 쳐놓으셨거든요. 콘크리트라고 하죠. 공구리 쳐놓으셔가지고 나 진짜 충격 먹었던 게 뭐냐면 내가 넘어져가지고 무릎이 쓸렸었거든? 콘크리트니까 무릎이 잘 쓸리잖아요. 근데 할머니가 아유 뭐야 다쳤어? 이러더니 이리 오래 해서 장독대로 가시더니 된장을 이거 바르면 낫는다고 된장 발라주셨거든요?
<laughs> 너무 따가웠어요. 그리고 거기가 얼마나 시골이었었냐면 화장실 가려면 그 뭐지? 쭈그려서 싸는데 아, 아 그래 맞아. 푸세식. <laughs> 푸세식이었어요. <laughs> 근데 난 어렸을 때 그런 거 하나도 막 나는 쭈그려 앉기 싫어. 여기는 화장실 똥냄새 많이 나서 싫어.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저기가 화장실이야 그러면 저기가 화장실이야 이러고 사용했기 때문에. 근데 좀 겁나는 건 있었어. 막 거기에 빠지면 죽는다 막 이런 말이 있어가지고 괜히 나한테 겁주는 거야. 거기에 강아지 한 마리가 빠졌었는데 못 나왔었다 이러면서 나한테 괜히. 그래가지고 무서워서 애써 위에만 쳐다보면서 개쉬야하고. 어쨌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한번 그 집까진 못 가더라도 그 동네 한번 가보고 싶어. 그때 참 그 골목골목 중에서 되게 이뻤던 곳도 있었거든요. 어떤 골목 지나가면 나무가 되게 우거져 있는데 되게 이쁘게 나무가 우거져 있는 거예요. 길은 좁은데. 근데 거기가 어떤 가게 뒤였나 봐. 대나무를 쪼개가지고 울타리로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등불 같은 거를 몇 개씩 달아놨었는데 그게 너무 이뻤던 기억이 있었어요. 그죠? 되게 영화 같죠? 아, 근데 이 멍청한 견자희 머리통이 그때 그 길을 기억을 못한다는 거! 거기 어딘가 있는데. 아.